자, 이제 서해안 고속도로에서 이제 변산 부안 방면으로 빠져나가겠습니다.
약 1km 앞 부안, 신태인, 남새만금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격포야 기다려라. 오빠가 간다. 자, 새만금 잼보리 졸음쉼터 지나갑니다. 한 달 만에 지난번 하섬 <laughs> 바지락 캐러 갈 때 지나갔는데 다시 지나갑니다. 그때 하섬 갈 때는 물때도 조금 안 맞았지만 그 하섬을 이렇게 건너가기가 쉽지 않은 섬이더라고요. 이 전문가들 보니까 가슴 장화를 신고 와서 한 1m 조금 더 물이 덜 빠졌을 때 그때 벌써 건너가서 뭐 작업 시간을 확보하지 않으면 건너가서 뭘 하기가 참 애매한 그런 거더라고요. 그리고 많은 영상에서 그 바지락 캐는 장면들이 나오는데 그건 건너가기 전에 하섬을 건너가는 게 아니라 그 해안가에 있는 그 바닷가에서 바지락을 캐는 그런 장면들이더라고요.
약 200m 앞 시속 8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보니까 제가 정확하게 설명드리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하섬을 유튜브에서 보고 가실 때는 참조해서 그 하섬을 건너가기가 만만치 않다, 잘 판단해서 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플랜카드가 붙어 있습니다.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네, 새만금 대회가 열리는 격포에 이제 도착했습니다. 홍 선장님도 약 1시간 안쪽에 도착하신다고 하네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채석강도 멋지지만 이쪽도 아마 되게 멋진 것 같아요. 지금 물이 많이 빠졌는데 엄청난 세월의 흔적이 저 퇴적층에 남아 있습니다. 자, 격포항. 저쪽은 이제 어선들이 세워져 있는 장소고, 이쪽은 마리나가 이렇게 좀 멀지만 <laughs> 아쉬운 대로 마리나가 있습니다. 이제 올해 대회가 10회차인데 제가 첫 대회 때 참가했었습니다. 여기는 오천수도 가깝고, 그때 우리는 이제 야마 31 레이스정을, 레이스 크루저를 가지고 계신 분이 있어서 같이 왔었습니다. 오천수 그때 배가 세 척이 참가했었죠. 지금은 배들이 다 커져 가지고 30피트는 찾아보기가 힘들 정도인데 한두 대 정도가 있더라고요. ORC, ORC2에 보니까. 나중에 자세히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마리나로 가는 길에 우리 원동컵 같이 나갔었고, 부산 슈퍼컵에서 만났던 우리 최철 팀장님 만났습니다. 자, 요트인들은 자주 이렇게 대회 때 나오면 만나 뵙게 되네요. 우리 원동컵의 스키퍼였던 한재희 선장님도 와 있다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팬텀의 홍 선장님도 한 15분 뒤에 도착을 한다고 하니까 부지런히 가서 계류줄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계획은 저 방파제 위에 올라가서 미도 쪽 앞에서 들어오는 팬텀을 잡으려고 했는데 그렇게까지는 시간이 안 되겠습니다. 줄을 잡아주러 가고 있습니다. 탄도파 2 나왔네요. 제가 줄을 좀 더 뒷줄을 조절할게요. 팬텀은 잘 도착을 했습니다. 환영의 해무리가 멋지게 떴습니다. 자, 이제 철물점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잘 도착해서 등록을 합니다. 자, 대회기를 올렸습니다.
그러면 좋은 거네.
아주 좋은 건 아니?
그럼
괜찮은 거예요? 괜찮은 발음이야?
제가 생각할 때는 5노트구나, 10노트구나, 20노트구나, 100노트구나. 1등 하려면 1등하고 꼴등 하려면 꼴등하면
아, 그치, 그치.
아니 그래도 배가 좀 이렇게 자빠져서 이렇게 뭐 엣지가 물에 막 쓸리면서 가야 재밌죠, 대회가.
전혀 전혀 상관없어. 비슷한 배들끼리 우리랑 붙으면 요 배랑 우리랑 같이 뭉칠 거고 뭉칠 거고 하는데 우리나라 아 근데 우리 투르니까 이제 느린 배 그룹의 대장으로 있었단 말이죠.
얘는 그러면 작년에 2로 밀려 나왔어요?
느린
근데 우리나라는 국비 가지고 대회를 해요.
우리가 보기에는 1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막 12 국비, 그러니까 국가 보조금을 받아가지고 대회를 치르기 때문에 참가에 거의 반을 자릅니다.
응, 응, 응. 아,
그러니까 ORC 1의 마지막쯤에 있는 배들이랑 ORC 2의 초반에 있는 배들이랑 거의 비슷해요.
응. 비슷해.
근데 원래 그렇게 묶어야 돼. 비슷한 배, 빠른 배 빠른 배끼리 느린 배.
비슷비슷하면 느린
근데 우리나라는 그냥 참가대에 그냥 해서 그냥 나눕니다. 그래서 조금 디비전 나누는 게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 근데 ORC 1에 있는 배들은 우리 배보다 다 빠르다 보시면 돼요.
차이가 있다.
그러면
자, 우리 원동컵 스키퍼 우리 한재희 선장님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말씀대로 5 정도다 하면 선택지가 없습니다. 요 그레이드에 네, 메가 이상.
예. 인생항해 김 선장 잘 보고 계시다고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 편에 꼭 출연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우승을 기원하겠습니다.
예.
네. <laughs> 자, 네.
블럭 엄청 많거든요. 우리 배.
<laughs> 팬텀 블럭에 오일을 주입합니다.
이참에
아,
이런 데서 중요해요. 요런 데, 이런 블럭이 더 중요해요.
부어봤는데
네. 저 앞에서부터 쭉 가운데 블럭 있지 않습니까?
앞에서부터 해볼까요?
그거 많잖아요.
오케이, 어차피 손댄 거니까. 어떻게 하실 거예요?
Mainsail 저 내리고
아, 내려? 잠깐만요.
그렇게 당기면 안 되니까 뚝 당기면 안 돼요.
지그시.
자, 여기서 바닥 첫 번째 칸, 첫 번째 칸. 내구성이 이렇게 막 안 좋거나 그렇지 않기 때문에 가능하면 러프부터 접수.
러프부터.
아주 펴기가.
그렇지. 팬텀에 세일을, 중급 세일을 달았습니다. 얼람바 8번. 안녕하세요. 자, 이제 해가 지고 멀리 위도가 보입니다. 저 퇴근. 내일 레이스 준비를 마치고 퇴근합니다. 네, 새만금 국제요트대회 대회 2일차입니다. 오늘 이제 레이스가 시작되는 첫날이고, 자, 격포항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앞에서 여객선이 출항 준비를 위해서 제자리에서 턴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시합 출전을 위해서 준비. 잠깐만 한 카트만 찍을게. 출전 준비 중입니다.
자, 다시 이제 5번을 찾읍시다. 예.
배턴을 띄우고 있습니다. 자, 제부 마리나에서 온 심포니 선 헐람바를 붙이고 있습니다.
넣는 상자가 있잖아. 책상에 거기 TV 위쪽에 보면은 청색으로 된 상자가, 검은색 상자 있고 청색 상자가 있고 그럴 거야 아마. 거기에 열면은 그건가? 하여튼 그거 열어보면은 내 키도 있고 네 키도 있다.
자, 저희 배에는 최연소 크루들이 탑니다.
응.
어서 와라.
아, 그러니까 일단 그것도 해보고.
거기도 잠깐 기다려.
그래가 배터리가 나가면.
거기 들어가지 말고 잠깐 기다려. 안녕하세요. <laughs> 신발 새로 샀냐?
아, 애기들 거 젤리랑 뭐 좀 챙겨왔는데 그거 안 되네.
말만 하지 말고.
차에 있어, 내 차에. 이따 내려서 줄게. 대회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현재 평택시청 요트팀에서 코치 맡고 있는 박기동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전에 비키라도 타고 뭐 지금 평택 엔젤스 저희 배도 시합 나가고 있어서 시합 나가실 때마다 한 번씩 얼굴 뵙고 하는 것 같은데 인사 처음 드리는 분도 계시고 해서 인사 한번 드렸고요. 예, 이번 대회 같은 경우는 지금 전반적으로 약간 국제대회 형식을 좀 많이 갖추려고 하는데, 예, 외국 초청하는 팀들이 많다 보니까 예, 그냥 그림에 조금 더 치중되는 시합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하시다 보면 뭐 여타 대회들보다 코스가 조금 짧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마 더 바쁘실 거예요. 안에 크루들이 더 바쁘실 예정이고, 그리고 코스레이스가 주된 경기 포맷일 거기 때문에 진짜 바쁘게 많이 움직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main trimmer는 백민기님, 네. 그 전에 main trim 처음 해보십니까? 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콜 해드릴 거예요.
네.
자, 트림 하면 감으시는 거고, 그냥 제가 편하게 놔주세요, 놓으세요, 놓으세요 라고 할 거예요.
네.
근데 대체적으로 스타트 할 때 빼고는 자, 오케이, 조금 놓으세요 하면 1cm, 2cm입니다.
1cm.
1cm, 2cm.
예. 쭉 감아놓고 가다가 놔주고 또 당기고. 근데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나가서 할 때 보여드릴 거고, jib trim은 제가 이번 대회는 제가 맡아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pitman은 폴 카도 움직여줘야 되고, pitman하고 엄청 조화가 잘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하시면 되고, 네, 일단은 포지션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네, 두 분께서는 오늘 웨이트 맞춰서 스타트하고 할 때 맞춰주시고, 그리고 친수님은 오늘 이제 gennaker drop할 때
알겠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저희 오늘은 최대한 key drop 할 겁니다.
예.
예, gennaker를 jib sail에 얹혀서 떨어뜨릴 거예요.
예. 오케이.
그래서 저 위에 bow에 데크에 다 떨어뜨려 놓고 천천히 담아도 될 만큼 안정적으로 하려고 하는데, 레이스 하다 보면 이제 또 마음대로 안 될 때도 있고 하니까 안에서 딱 잡으셔서 네, 캐빈 안에서 넣어주시면 bowman이 그 데크 위로만 얹어주시면 천천히 들어갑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캐빈 안에서. 예, 예, 예. 오케이.
그러면 올라가면서 넣으면 되니까.
오늘 샤켓은 안 풀죠?
예, shackle 안 풀고, 예,
안 풀고.
약간 넣기만 넣고 바로 다시.
어.
gennaker를 올려다 줘요.
음.
올려다 주고 나면 그럼 이제 bowman이 그거 받아서 가서 백 걸고 시트 끼우고 halyard 걸고 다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오늘 뭐
그 gennaker가 다 밑으로 내려오면 다시 그걸 담아서 위로 끄집어내야 돼. 창문으로 올려요.
오늘은 창문.
오늘은 창문으로 올리겠습니다.
창문으로. 이렇게.
오늘 bowman이
근데 이제 bowman이 그러면 올리기 엄청 힘들어요.
맞아.
jib 뒤로 올라가야 되면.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ballaster 두 분 중에 한 분이 가가지고 jib sail이 이렇게 펼쳐져 있잖아요. 가드라인이 딱 붙어 있잖아요. 이 사이로 올라가야 되니까 jib sail foot만 잡고 이만큼 당겨줄게요.
포트만 잡고.
네, foot만 딱 잡고 딱 들어주면 밑으로 쭉 올라갈 겁니다. 네. 아마 오늘 코스레 세 게임 하면 그 mastman이 오늘 체력적이 소모가 엄청 많을 거라서
점심도.
아마 시스템 한번 다 보고. 잠깐만요.
놓으세요. 우차. 공구통 안에 있어. 아, 공구통 내려놔.
거의 다 했다. Sailing.
이게 batten tension이 사실 엄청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다른 그 일반적으로 batten tension에 대해서 크게 신경 안 쓰는 배들 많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 batten tension이 배 pointing 차이를 엄청 많이 내기 때문에.
배튼 텐션에 대해서 중요성을 설명하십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 놓고 이렇게 밑에 잡아줍니다.
감사합니다, 이투씨님.
자, 이제 계리줄을 풀고 출항입니다. 시합장으로 이동합니다.
객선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위도 다녀오는 배인 것 같아요.
자기 자리니까 절대적으로.
그렇죠. 잊어버리고.
네. 시즌 끝나면은 보세면 별관계 아닌데 시즌이면 자꾸 잊어버리는. 요즘은 또 모자도 이 바람 끈을 안 주잖아요.
Main up입니다.
잠깐만, 타이 안 풀렸어요.
잠깐만요. 아하, 제가 잡아야 되겠다.
잠깐만요. 배튼이 안 맞는 것 같아요. Bowman.
Bowman, bowman.
이거 메인을 조금만 더.
여기 마스터 작업 중이시.
노보죠. 메인 좀 더 올릴게.
묵직하면 메인 천천히 하시고. 자, 항상 메인에서 그래야 다른 거 왔다 갔다.
자, 북 넘어갑니다.
걸어놔서 저거 풀고 와야 돼. Bowman 풀고 와야 돼 지금.
아, 지금 풀으라고?
네. 밑에 shackle만 풀면 돼. 밑에 shackle만. 최 교수님 아까 전기 테이프 다시 감아주세요. 지금 풀렸어요 이제. 오케이. 지금 자, 포트택으로.
Zip up! Zip up!
네. 포트택. 빨리 올려요.
아자, 한 명 풀어줘.
아니요, 그냥 당기면 돼요. 한번 쭉 털고.
걸려. 배터리 걸려.
나
다운.
글로브.
오케이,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올리면 돼 이제.
잠깐만요.
거기 밑에 블럭 앞에 꼬여 있을 거예요. 네.
집 좀 확인해보세요. 왼쪽으로 돌아올게요. 여기 좀 바깥으로 나오면 남풍이 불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벽치기야, 벽치기야.
지금 아웃홀 좀
스탠바이.
백킹 준비.
준비 완료.
예.
태킬.
예.
더 돌려, 배 확 돌려, 더 돌아가야 돼. 자, 이 상태에서 자, hold, cross hold 탄다고 보고
자, 건너가겠습니다.
백 아까 오픈해주고 bowman은 가서 택 먼저 당기는 거예요.
네. 네.
택 먼저 당기는 거 붙여놓으면 제가 여기 와서 풀고 준비할 거예요. 그러면 택 붙이고 나서 뒤로 오면 halyard 잡았을 때 hoist, pitman이 call하는 겁니다. 오케이? 네. 자, 뒤에 skipper가 올려 올려 hoist hoist 해도 bowman 기다리는 거예요. Pitman 사인 기다리는 거예요. 왜냐, pitman이 사인이 안 돼. 예. Pitman이 사인이 준비가 안 됐는데 bowman 급하다고 올리라고 해서 올리잖아요. 그럼 아까처럼 이만큼 남아있어요.
어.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못 올리는 거예요.
음.
오케이? 자, 한번 해볼게요.
예.
자, 택 먼저 붙이고 bowman. 자, 제리가 스탠바이.
다음에 앞으로 가고
자, 백 오픈하고 백 먼저 오픈하고 지금 할거 치고 내려갈 거예요.
가방 앞에 부분. 아, 지금
<laughs>
지금 할 거라고?
네.
했다가
아, 붙이라고?
보고. 네. 자, 택 당기세요. 오케이. 오케이. Hoist.
오케이, 호이스트 준비.
엉덩이 살짝 당겨놓고.
Bearing away.
Speed up! Speed up! 라인 1m, 1m 쭉 라인, 쭉 라인.
오케이, bow down. Bow down jib cut. 오케이, 나머지 jib 바로 jib cut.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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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일단 bow 놓고, 일단 놓고 bowman 가, bowman 가서 jib 먼저 올려, jib 먼저 올려줘. 자, 일단 이렇게 해서 가게 만들어 놓고.
더, 더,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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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